그래서 우리는 어떤 가치가 이렇게 이렇게 다른데 이 가치는 단일화가 되면 어떻게 정리를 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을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국민들께 밝혀야 된다. 뭐 야합이 아니고, 뭐 야합이 아니라고 그러셨으니까 야합이 아니고 가치를 공유하는 단일화라면 당당하고 떳떳하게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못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뭐 저는 지금 투명하고 당당하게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회담을 뭐 이렇게 인터넷이나 뭐로 생중계할 수는 없는 것이고 <laughs> 언제 어떻게 무슨 의제로 만나겠다라고 얘기하고 만나고 난 뒤에 결과를 조목조목 딱 정리를 해서 발표하고 이런 거는 저는 굉장히 투명하게 회담을 잘하고 있다 저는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더 과, 과정을 밝히셔야 된다 이거죠. 그런 것의 투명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가치에 대한 본인들의 입장을 먼저 밝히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단일화가 되면 누가 후보가 되면 어떻게 하겠다 이걸 밝히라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그 말씀도 저는 정당한 비판이라고 생각하는데 두 사람이 잘 정리를 해서 단일화 명분이 저희가 생각하는 명분은 이겁니다.
네.
가치가, 가치와 철학이 이렇게 해서 같아서 저희는 단일화 하렵니다라고 선언하는 그 순간에 국민들이 평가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국민들이 투명하실 거라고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많은 부분이 같다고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비슷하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지금 말씀하신 언론의 평가하면 조금 다르다고 평가하는 쪽도 있는데 문제는 그 두 사람이 같은 부분, 공통 부분을 얼마나 찾아내서 그것을 얼마나 국민들한테 제시하는 게 핵심이라고 본다면 저는 뭐 그렇게 지금부터 과도하게 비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단일화에 대한 여론을 보면 우리가 여론조사를 뭐 굳이 백 퍼센트 신뢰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여론조사를 보면 이 단일화를 원하는 여론도 상당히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형식적으로 약간의 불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반 국민의 여망을 대변하는 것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일반 국민이 그런 정도의 지지를 보내고 있다면 조금 그 의견도 존중하면서 천천히 해도 되지 않나 싶다. 이 말씀입니다.
빨리 하라는 얘기를 한 것은요, 국민들의 예, 예, 예.
아니, 단일화는 빨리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예, 거기에 대한 평가나 비판은 시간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네, 과도한 비판이라, 예, 과도한 비판이라고 그러셨는데 통상 이제 대선에서 후보를 검증하는 것은 뭐 반년 이상 많이 걸립니다. 근데 지금 이제 대선까지 남은 기간이 한 달 조금 더 남은 아주 짧은 기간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검증하시기에 지금 단일화가 돼도 충분한 기간이라고 보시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과도한 비판이라 그랬는데 공정하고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하라는 것을 과도한 비판이라고 그러면 누가 어디 무서워서 입이나 떼겠습니까?
<laughs> 지금 뭐 저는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고 있다고 봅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
예.